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부터 이렇게 한번 막아가 보고 싶은데요. 자, 이곳을 막았다. 그럼 백도 이돌이 잡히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일선으로 타고 넘어가게 될 겁니다. 여기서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뭔가 이쪽 돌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먹여치기를 하나 하고 여길 이렇게 빠지는 수, 자, 이곳을 촉촉수로 잡겠다라는 거죠. 그럼 백이 여길 연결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흑이 결정적으로 실수하는 수순이 뭐냐면, 자, 이곳으로 딱 끊으면 백이 이렇게 잡아주면 여길 딱 끊어가면서 단수 치는 순간 이 돌이 단수니까 여기 잡으면 단수, 이 돌 잡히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이 이곳을 연결하면 흑도 이렇게 내려 빠지는 순간 여기 있는 흑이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이곳으로 끊게 되면요, 백이 이렇게 잡아주진 않아요. 그냥 이곳으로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두는 순간 이 돌은 지금 장문으로 잡혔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흑돌이 너무나도 쉽게 잡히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흑이 이렇게 갖다 붙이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막으면 단수 쳐서 또다시 살아갈 수 있다. 이것도 잘못된 수읽기죠. 지금 여길 갖다 붙이게 되면요, 백이 여길 연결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쪽으로 두어야 되는데 여길 갖다 붙이는 순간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곳으로 나가는 수도 정답이 아니에요. 그러면 뭔가 이쪽으로 차단하자니 백이 넘어가서 안 되는 게 훤히 보이고, 그렇다고 이곳을 하나 젖혀두자니 지금 백이 이곳을 막으면 연결하면 일선으로 타고 넘어가게 되고요. 그렇다고 일선을 끊자니 여길 끊는 이러한 맛보기 형태로 백이 흑을 잡게 되어 흑 입장에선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그렇다면 뭔가 사전 작업이 필요하겠구나 생각해서 이곳을 먼저 끊어가려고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자, 이곳을 끊는 이유가 있죠. 왜냐면 이렇게 잡게 되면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한 방 더 끊어가고요. 이곳을 때리면 단수치고 이 돌 잡히면 안 되니까 연결할 때 이렇게 젖히면 여기 있는 백돌을 쉽게 잡을 수 있겠구나, 이러한 생각이 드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백이 그럼 이렇게 나가면 어떻게 두냐고요? 이때는 여기 여기 돌을 이용해서 이렇게 막아가는 순간 백돌이 지금 단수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백도 어쩔 수 없이 어느 쪽이든 이렇게 잡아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기 집이 하나 확보되어 있고 여기 돌을 잡았기 때문에 흑이 지금처럼 두게 되면 마치 살아가는 것처럼 그러한 느낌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건 역시 지금 문제가 있어요. 자, 이곳을 끊게 되면 이게 마치 정답처럼 보이는데요. 이게 정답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백에게는 이런 식으로 빈 삼각으로 두는 수가 아주 좋아요. 지금 뭔가 이쪽으로 두면 넘어가는 순간 이 돌이 지금 장문으로 잡혀있죠. 그렇다고 뭔가 이런 식으로 하나 건드려 보고 싶은데 이곳을 건드려봤자 이거 타고 넘어가면 역시나 흑돌이 잡혀버려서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두는 수 때문에 안 되지 않았습니까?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뭔가 느끼시는 게 있으셔야 돼요. 이곳을 끊으면 빈 삼각, 바로 적의 급소, 나의 급소, 그 형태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바로 이곳으로 갖다 붙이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이 우선 이렇게 넘어가는 수는 불가능하죠. 이 돌이 끊어지는 순간 잡혀서 아주 아주 곤란해집니다. 그래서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도 지금은 연결을 하고 싶은데, 자, 이곳을 연결하면 흑도 이곳 일선부터 젖혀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아요. 백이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면 끊는 수가 가능하죠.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백을 잡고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도 이곳을 연결하면 젖히는 수가 때문에 안 되니까 뭔가 지금 이런 식으로 두는 수요. 자, 여기까지 차단합니다. 이 돌 지금 잡히기 일보 직전이에요. 여기 잡아둬야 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또다시 단수를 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은 이렇게도 못하고 저렇게도 못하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지금 여기서는 뭐 별다른 방법이 백 입장에서는 없죠. 여기 한 방 맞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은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러한 형태에서 이곳 두고 이렇게 두고 먹여치기 해서 이곳을 두면 여기 지금 촉촉수로 잡으려고 하니까 여기 연결해야 된다, 이러한 생각을 갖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여길 끊어서 지금 잡으면 이런 식으로 돌려쳐서 단수치고 이렇게 예쁘게 살아갈 수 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게 그렇지가 않았죠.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두는 순간 이건 끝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수를 둬도 여기 빈 삼각 두는 순간 흑이 잡히죠. 그러니까 적의 급소, 나의 급소를 이용해서 여길 갖다 붙이는 수가 이 형태의 정답이죠. 넘어가는 수는 이 돌이 잡히니까 곤란해지고요. 자, 그렇다고 이쪽을 치받는 건 단수치고 이었을 때 막으면 이곳에 있는 백돌이 잡히기 때문에 흑이 살아 역시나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선 이런 식으로 따라 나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흑도 이곳을 막게 되면 이게 넘어가는 수가 불가능해요. 자, 보시다시피 백이 아주 크게 곤란하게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백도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잡아둬야 되는데 흑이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